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넥슨 아메리카에서 product coordinator로 일을 하고 있는 허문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얘기할 내용은 이렇게 세 가지, 보시는 것처럼 세 가지 내용을 이번 webinar에서 중점적으로 얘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회사는 아마 게임을 좋아하신 분이라면 아마 이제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넥슨이라는 온라인 모바일 게임 회사고요. 현재 한국에 headquarter를 두고 북미, 유럽, 아시아 세계 여러 곳에 해외 법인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제가 일하고 있는 곳은 북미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는 넥슨 아메리카입니다. 대표 게임으로는 메이플 스토리, 던전 앤 파이터, 피파 온라인, 카트라이더, 서든 어택, 마비노기 등이 있습니다. 현재 보시는 사진은 엘세군도에 있는 저희 넥슨 아메리카 사옥 전경인데요. 저도 이제 work from home에서 시작을 해서 아직 가보지는 못한 곳입니다. 다음은 직무 소개인데요. 사실 직무 소개는 한 장의 슬라이드로 보여드려도 충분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일하는 부서는 메이플 스토리 production 팀이고 메이플 스토리의 게임 기획과 운영에 관한 전반적인 업무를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게임 회사의 workflow는 이제 패치 사이클을 주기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한 패치에 대한 준비 작업이 끝나면 이제 패치를 release를 하고 또 다음 패치를 준비하기 위해 이제 테스트 클라이언트를 받아서 패치가 될 이벤트 또는 컨텐츠에 대한 테스트를 하고 이제 버그를 잡아서 이를 go live 전에 fix를 하는 것이 전반적인 준비 작업이고요. 이와 동시에 라이브 서버에서 일어나는 이슈들을 관리를 합니다. 저는 일을 시작한 지 6개월 정도 됐고 제가 하는 일은 크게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현재는 이제 게임의 전반적인 이벤트 또는 컨텐츠의 설계 정보가 담긴 change list라고도 불리는 launch plan과 이에 관한 web post 등을 release 전에 검수를 하고 이에 따라서 다른 팀과 커뮤니케이션을 해서 패치 스케줄을 조정하는 업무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한 cash shop에 뭐 새 아이템들이 업데이트가 되면 이를 홍보하는 배너를 업데이트를 하고 또 이에 대한 promotional post를 리뷰를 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또 저는 operation 팀과 QA 팀과 함께 가까이 일을 하면서 테스트 서버를 업데이트를 하고 관리 유지를 하고 있으며 테스트 후에 발견되는 이슈 또는 라이브 이슈들을 이제 모니터링을 하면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넥슨은 한국에 본사를 두고 있는 회사인 만큼 한국 지사와 커뮤니케이션 할 일이 많은데요. 넥슨 아메리카의 내에서의 소통은 기본적으로 영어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한국 지사와 이메일 또는 미팅으로 이루어지는 커뮤니케이션을 번역 및 통역을 하고 있으며 지라라는 project management tool 그리고 이제 뭐 commodity proposal 같은 이제 각종 문서들의 번역도 같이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제가 취업을 하면서 준비했던 프로세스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저는 지원을 시작하기 전에 제가 했던 경험들을 먼저 정리를 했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웨스트라는 정부에서 주관하는 인턴십 프로그램을 참가를 해서 미국에서 인턴십을 했었고 이후에는 이제 국내에 있는 외국계 기업에서 일을 하다가 건너온 케이스인데요. 저는 이러한 이력 이외에도 이제 뭐 대외 활동이라던가 해외 봉사, 교내 활동 같이 좀 짜잘한 <laughs> 활동들이 많았는데 처음에는 좀 직무 위주의 경험을 정리를 하려고 하다가 제가 뭐 어떤 사람인지 보여줄 수 있고 또 어떤 곳에 관심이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활동들도 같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timeline별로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둘째는 이 경험들 속에서 어떤 점을 배웠고 또 뭐 어떤 점을 나의 강점으로 발전시켰는지 정리를 해보았고요. 그래서 저는 이러한 경험과 강점을 바탕으로 job description을 이제 분석을 해서 필요한 것을 뽑아내서 연결시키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뭐 여기 보시면 excellent oral and written both English and Korean communication skill, flexible in relation to changing environment, proactive with ability to work in a high pressure environment 같은 뭐 그런 qualification들이 있는데 이러한 qualification들을 경험을 예시로 들어서 이제 제 강점들과 연결을 시키기 위해 노력을 했고 그리고 이러한 관계성들을 resume나 그리고 인터뷰 답변에 녹여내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인터뷰에서는 업무적인 부분 이외에도 저만의 색깔을 많이 보여드리려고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고 또 게임 회사인 만큼 넥슨 게임에 대한 관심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을 해서 사전에 이 회사의 게임이나 industry 같은 것들을 이제 리서치를 할 뿐만 아니라 뭐 소셜 미디어나 커뮤니티에서 게임에 대한 전반적인 반응들도 같이 조사를 해갔습니다. 프로덕션 팀인 만큼 제가 넥슨 게임에 대한 경험이 있고 또 이에 대한 관심과 열정을 보여줬던 것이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저는 이제 뭐 취업 팁이라기보다는 제가 이 잡을 얻기까지의 과정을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웨스트라는 정부 인턴십을 통해서 에이전시가 매칭해주는 회사의 인터뷰를 보고 미국에서 인턴십을 했고, 또 국내 외국계 기업에 취업을 했던 경우라 미국 취업 시장에 대한 정보가 처음에는 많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미국에 온 2020년도부터 코로나가 시작이 돼서 이제 in-person으로 네트워킹을 하면서 정보를 얻기도 쉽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미국에서의 잡의 대다수가 인맥 네트워크로 걸러지고 또 이를 통해서 뭐 internal로 사람을 뽑는 경우가 많아서 네트워킹과 인맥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들은 얘기로는 apply해서 recruiter에게 연락이 와서 인터뷰를 보는 확률이 3% 정도 되고 나머지는 97%가 referral이라고 들었고요. 그리고 또 뭐 internal하게 referral을 통해서 먼저 물어보고 안 구해지면 그때 잡 포스팅이 올라가기 때문에 뭐 80%의 잡 오프닝은 포스트도 안 한다, 뭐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서는 뭐 우스갯소리로 일을 잘하는 사람보다 언제 누구를 아느냐가 중요하다라는 그런 말이 거의 팩트로 느껴질 만큼 잡 헌팅에서는 네트워킹이 정말 빼놓을 수 없는 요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실제로 제가 활용한 사이트인 링크드인, 글래스도어, 그리고 인디드 같은 경우에 제가 원하는 그런 퀄리티 잡이 많이 올라오지는 않았는데 저는 번외로 뭐 잡코리아 USA라던가 뭐 로버트 하프 같은 staffing agency에 제 이력서를 이제 등록해놓고 올라오는 공고들을 눈여겨보면서 지원을 했고요. 또 staffing agency 같은 경우에는 포지션이나 분야에 따라서 전문적으로 잡을 모아놓고 또 찾아주는 데도 많은데 이런 데 이력서를 등록을 해놓고 계속 알림 설정을 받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IT 계열 같은 경우에는 사이버 코더스라는 곳도 추천드릴 만하고요. 그리고 resume는 당연히 한 장으로 압축 요약된 형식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대학을 막 졸업하시는 분들은 사실 캠퍼스 recruiting도 있지만 핸드쉐이크라는 그런 사이트도 많이 이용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또 참고를 한 다른 사이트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터뷰 준비를 할 때 글래스도어나 이제 블라인드 같은 곳에 그런 인터뷰 후기가 많이 있잖아요. 그런 곳에서 인터뷰 과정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예상 질문이 어떻게 되는지도 많이 참고를 해서 준비를 했고, 또 도움을 줄 수 있는 분들과 인터뷰 전에 mock 인터뷰를 같이 준비를 했는데요. 이런 mock 인터뷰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에도 예시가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참고해서 인터뷰를 준비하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virtual networking에 있어서 그나마 잘 활용을 했던 거는 링크드인인데, 링크드인에는 생각보다 괜찮은 job이 많이 올라오고 또 virtual mixer나 meetup 같은 것도 많이 열려서 관심 포지션이나 industry에 있는 사람들이 참가하는 webinar에 참가하는 것도 virtual networking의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링크드인 프리미엄을 이제 subscription 하면서 이력서를 올려놓고 제 주변 지역에 있는 헤드헌터들 또는 관심 있는 회사의 recruiter들을 이제 add를 해서 생각보다 이 경로로 많은 인터뷰 기회를 얻을 수 있었고, 또 제 관심 industry 또는 관심 포지션에 있는 사람들에게 좀 모르는 사람들일지라도 메시지를 해서 질문을 하거나 미리 만들어 놓은 메시지 포맷을 활용을 해서 네트워킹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뭐 답이 오는 사람들과는 follow-up 메시지를 주고받는 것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job fair인데요. 지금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2차 인턴십 때 job fair를 통해서 자가구직을 하기도 했어서 이제 job fair 같은 것도 잘 찾아보시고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저는 이제 프콘 같은 네트워킹 그룹도 잘 활용을 했는데요. 프콘은 이제 남가주 한인 여성 직장인 전문가 네트워크로 정말 다양한 직종에 계신 여성 직장인들 분이 계시는데, 저는 여기서 이제 취업 팁이라던가 뭐 커리어 path에 대한 조언을 많이 얻었고, 관심이 있는 회사에 계신 분이면 referral도 해주시고 정말 다 같이 자기 일처럼 도움을 주셔서 제게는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다음은 제가 했던 인터뷰 과정을 공유를 드려볼까 합니다. 뭐 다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것은 아니겠지만 제가 거쳤던 인터뷰는 총 4단계로 phone screening, 그리고 패널 인터뷰, 그리고 이제 director와 GM과의 1대1 인터뷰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Phone screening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 10분에서 15분 정도로 뭐 HR 또는 recruiter와 함께 간단하게 이루어졌고, 그리고 이제 포지션에 대한 expectation, 뭐 내가 이 포지션에 주어진 role을 얼마나 잘 이해하고 있는지라던가 resume를 기반으로 한 경험들에 대해서 이제 질문을 받았고요. 그리고 phone screening에 통과를 하게 되면 패널 인터뷰 메일을 받게 되는데, 이 패널 인터뷰는 뭐 총 2라운드로 각 라운드당 뭐 45분 정도가 소요가 됐고요. 그리고 이 패널 인터뷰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일하게 될 팀 또는 같이 협업을 하게 될 팀 같은 이제 뭐 stakeholder들이랑 인터뷰를 진행을 하게 됐고, 그리고 behavior question 또는 이제 resume를 기반으로 한 그런 인터뷰가 이루어졌습니다. 뭐 엔지니어 분들이라던가 좀 tech 쪽에 계신 분들한테는 뭐 technical한 질문도 같이 인터뷰에서 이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받은 질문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면 뭐 게임 백그라운드에 대한 질문, 뭐 job description에 있는 qualification에 관련된 경험이 있는지에 대한 질문, 그리고 다른 팀과 협업을 할 때 어떻게 커뮤니케이션을 align을 할 건지, 뭐 일에 대한 prioritize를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뭐 challenge한 상황을 어떻게 극복했는지, 자사 게임에 대한 뭐 개선점은 무엇인지에 대한 그런 질문들이 나왔었고, 저는 따로 질문을 어떤 것을 할지에 대한 것도 준비를 해갔는데요. 왜냐하면 이러한 질문들은 이제 뭐 그 job에 대한 관심도를 가장 적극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그런 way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따로 준비를 해가는 것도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패널 인터뷰를 통과를 하고 live game department의 director 분과 인터뷰를 진행을 했고, 이후에 final round를 이제 넥슨 아메리카의 general manager 분과 인터뷰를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이렇게 인터뷰의 모든 단계를 통과를 하게 되면 offer letter를 받고 뭐 고용 조건들을 협의를 한 다음에 최종 조건을 확정을 하고 background check까지 거쳐서 고용을 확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번외로 링크드인 활용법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 저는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팬데믹 기간에 구직을 했었기 때문에 링크드인의 역할이 컸고, 그리고 이제 활용을 어떻게 하면 좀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지 마지막으로 좀 짧게 공유를 해보려고 합니다. 링크드인은 일단 recruiter용 search engine이어서 뭐 헤드라인이 키워드로 작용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뭐 이때 경력에 관한 키워드를 여러 개를 하셔서 이제 바꿔가면서 테스트를 해보는 것도 많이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뭐 링크드인에서 사람을 추가할 때 저 같은 경우에는 about 섹션을 좀 주의 깊게 읽었고, 보시는 것처럼 뭐 recruiter나 다른 직종에 있는 분들도 뭐 어떻게 도와줄 수 있는지, 어떤 포지션을 담당하고 있고 어떤 포지션을 구인을 하는지 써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정보를 통해서 처음부터 referral을 해달라고 하기보다는 경험이나 커리어에 대한 조언을 구한다든지 그분이 다니시는 회사에 대한 리서치를 해서 질문을 한다든지와 같은 좀 관심을 담은 성의 있는 메시지를 보내서 관계를 쌓는 것이 답장률이 좀 높은 것 같고, 무엇보다 이런 메시지들을 tracking을 하면서 꾸준히 주고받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아는 분 같은 경우는 가시고 싶은 회사 5개에서 7개 정도의 그 회사의 PM인 분을 이제 personal note를 보내서 신청을 해서 뭐 connection을 추가를 하고 또 계속 이제 메시지를 왔다 갔다 하면서 친분을 쌓은 다음에 뭐 referral을 물어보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네트워킹을 하셔서 referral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것을 공유를 드리고 싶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회사에 지금 오프닝이 많이 있는데 지원에 관심 있으시면 링크드인으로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referral을 드릴 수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저희 발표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